클리어. 자, 두 번째 사천왕이 아마 바위였나요? 두 번째 사천왕이 바위? 가방. 자, 여기서는 기적의 조각을 사용. 한 번 더. 그 다음에 고급 산치약. 자, 바위니까 여기는 격투로 이겨야 되나요? 격투로 이겨야 되나? 짜랑고우고 가야 되나? 짜랑고우거. 자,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금연 중입니다. 자, 올라가면 바위 타입 두 번째. 방종 이거 챔피언 깨고요. 런치패드 좀 치다가. 개인적으로 무슨 세대가 제일 명작 같아? 6세대. 아, 4세대, 4세대. 내거 실전용 입치트가 방어 치근거리 기습 악의 파동이 괜찮? 방어 치근거리 기습 악의 파동? 칼춤, 나는 칼춤형 써서. 맨 처음 시라칸이에요. 라이츄 go go. 진작 말했어야지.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자, 두 번째 사천왕입니다. 쟤는 바위 타입 포켓몬들 5마리를 씁니다. 괜찮습니다. 자, 얘 맨 첫 번째 포켓몬 시라칸 물바위 타입. 자, 시라칸이 나옵니다. 자, 얘는 짜랑고우거 격투 드래곤 타입 7세대 새로운 포켓몬이죠. 레벨 54짜리 시라칸. 자, 분발을 사용합니다. 공격과 특공이 1.5배씩 올라갑니다. 분발 1.5배씩. 뚜뚜뚜뚜뚜. 처음에 하품숨 안 썼어. 공격과 특공이 1.5배씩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발 한번 더 씁니다. 하품을 썼다. 이제 쓰네요. 괜찮아요. 만병통치약 있으니까요. 자, 분발을 한번 더 써서 특공 2배, 공격 2배씩 올라갑니다. 칼춤을 넣을까 했는데 남은 세가 뺄 수 없고. 그럴 수 있지. 남의 스카이어퍼 때립니다. 하이드로퍼 맞자. 와, 두 번 빗나갔다. 뭐야. 뭐야. 자, 여기서는 만병통치제를 한번 쓰면 됩니다. 회복약을 썼다. 와우. 자, 그 다음 이힛 만병통치제. 얄라. <coughs> 아, 이게 한 방에 안 죽네. 분발 한번 더 써야겠다. 하품을 썼다. 또 하품. 자, 분발로 공격과 특공을 2.5배씩 올립시다. 자, 2.5배씩 올라갔으면 이제 다 한 방이야, 솔직히 이제. 다 한 방이겠지, 이제. 싸운다. 자, 스카이어퍼로 끝냅니다. 빗나가지 않으면. 빗나가지 않으면 스카이어퍼 끝냅니다. 일단 한 마리. 나이스. 일단 클리어. 남 경험치 올라갑니다. 나눠갖고. 자, 남 만병통치에 써야 돼요. 잠듦. 만병통치에 써야 돼요. 자, 멜리시를 내보내라고 있다. 아, 얘가 바위 페어리 타입. 페어리 4배인데.
아, 페어리 4배인데. 아, 지금 2.5배까지 올렸는데 리플렉터를 까네. 와우, 자, 얘, 잠깐만. 리플렉터를 까네. 물리공이 강해졌다. 전력무쌍 경력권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걸로 끝내버려야 돼. 페어리 끝내버려야 돼. 뚱뚱뚱뚱뚱. 자, 공격과 특공이 2.5배씩 올라가 있지만 상대가 물리공격에 절반 데미지를 받습니다. 전력무쌍 경렬권. 자, 그래도, 아! 한 배 데미지? 아! 너무 안 돼? 아, 너무 안 돼? 너무 안 돼? <coughs> 어떡하지? 그냥 탕구리로 끝내야겠다. 탕구리? 아, 어쩔 수 없다. 아, 그냥 분함의 발구르기로 끝냅니다. 아, 이런. 너무 약한데? 야, 씨발, 잠깐만. 어이씨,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약한데? 자, 분함의 발구르기. 싸운다. 분함의 발구르기. 더던더던. 팝. 자, 파워잼. 이런. 아, 바위 좀 센데요, 여기? 아, 리플레터 없어졌다. 아, 맞다. 리플레터였지. 아, 맞네. 리플레터였네. 오케이, 일단 멜리치 끝. 왈론이 안녕하세요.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나이스. 자, 레벨 56. 아, 리플레터 까먹고 있었네. 자, 루가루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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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강철 꺼냅시다. 강철 얼음이지만. 얏! 레벨 54. 루가루암. 자, 바위 타입. 자, 얘 싸운다. 자, 아이언헤드 때립니다. 오호! 아! 절반 데미지. 안다네? 와, 풀이 죽었대. 다시 아이언헤드. 으아, 난수! 아, 카운. 앙 라이츄, 앙 디 라이츄 디. 레벨 57. <coughs> 싸운다. 사이코키네시스로 끝냅니다. 네.
아, 오케이, 끝냅니다. 네. 자, 쓰러졌다. 경험치 올라갑니다. 괜찮아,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다음 데코파스. 얘가 문제인데? 자, 얘가 강철밥인가요? 데코파스가 돌아와. 자, 탕후루 꺼냅니다. 강철밥인가 여러분들? 데코파스. 땅내비 아님? 땅내비 아님? 분할의 발구르기. 와핫! 으아! 불! 나이스! 옹골 잠이다. 옹골 잠이다. 괜찮습니다. 자, 이제 따라큐 끝내면 됩니다. 따라큐티? 레벨 56. 상대 회복력 다 뺐으니까. 자, 야습 두 번 자체는 이제 끝났네요. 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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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요. 부메랑이었으면 한 방이었다. 그래. 자, 경험치 나눠갖고 레벨 55. 다음 마지막 딱구리 전기바위 타입으로 땅의 레벨인데 그냥 싸웁니다. 네. 자, 전기바위 타입 레벨 54 싸운다. 자, 지근거리기. 슈뚜뚜뚜뚜뚜뚜. <coughs> 번개펀치. 자, 탈 대신 받습니다. 자, 덩차 드러났다. 자, 이러면 그냥 길게 조각으로 그냥 살리겠습니다. 난 번개펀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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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남 싸운다. 아, 가방. 남 그냥 지금 다 살리지 뭐. 경험치도 얻을 겸 번개펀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가방, 자, 길게 조각으로. 자, 마지막, 하고, 오케이. 남 끝내 경험치 얻을 겸, 어차피 할 거니까. 자, 쓰러집니다. 자, 남 이제 탕구리 꺼내서 땅으로 조지면 됩니다. 아, 좋네요. 땅이 좋네. 레벨 56. 옳지. 만약에 뼈대기 부메랑이었으면 여기서 빗나가고 리얼 빡종했을 겁니다. 하지만 부남의 발구르기 명중 100% 확률. 게이드, 옳지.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3925 나눠갖고 끝. 11,000원. 가자! 자, 두 번째 끝! 자, 세 번째 깨러 가자, 이제. 4천원 절반 끝내놨습니다. 자, 세 번째 4천원 이제 깰 차례죠? 시메트라니요, 하이요. 네. 가자. 세 번째 4천원이 무슨 타입이더라? 자, 위쪽으로. 두 번째, 바위 타입 4천원 끝. 세 번째 고스트인가? 세 번째 4천원 저기 나와있는데. 세 번째, 고스트네. 자, 얘한테는 길게 조각. 옳지? 다음에 고급 상취약.
첫 번째 깜깜이 페어리로 조져야겠네요. 자, 여기도 옳지. 자, 그 다음 Pokemon 남 따라큐를 맨 위로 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 위로 올라갑니다. 가자. 자, 따라큐가 이번에 제트파워로 끝낼 수 있지? 오케이, 끝낼 수 있어. 예예, 고대 프린세스. 개소리야. 속이다 나옴. 속이다 안 통해. 고스트한테 속이다가 어떻게 통해. 자, 세 번째 사천왕. 아, 세 번째 사천왕은 고스트타입 사천왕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12시 지나서 추천 한번 더 누를 수 있는데 추천 한 번씩만 더 부탁드려요. 추천 한번 더 누를 수 있어요. 12시 돼서. 추천 감사합니다. 스피드 느리다며. 괜찮아, 야습 있잖아. 자, 맨 첫 번째 깜깜이. 자, 얘도 핫 따다 따라큐. 자, 일단은 제트파워를 안 쓰고 치근거리기로 끝내야겠다. 어우예, 치근거리기 로 일단은 깜깜이 끝냅니다. 일단은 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나눠갖고요. 레벨 58. 다음 타타륜을 꺼냅니다. 얘는 물고스 타입인가? 제트파워 ZT오르겠습니다. 병뚜껑 안명님 10개 팬클럽 가입. 네, 킵뷰 일주일치 드릴게요. 슈슈. 아예 풀고스트예요? 오케이. 숑, 숑, 숑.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섀도볼! 맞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탈 대신 맞고 시무룩. 다음에 제가 더 빠르니까 싸운다. 섀도크루를 끝냅니다. 자, 한방이죠? 오케이, 공격 2.5배 올라가요. 자, 경험치. 자, 레벨 57. 자, 다음 스탯 올라가고 나눠갖고. 자, 다음 레벨 57. 다음 누구야? 눈여아. 눈여아 내가 느리겠지? 아닌가? 눈여아 내가 느리나? 느리나? 시더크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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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더크르. 나이스. 얼치네. 끝납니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나눠갖고 레벨 55. 나이스. 자, 레벨 53. 나이스. 다음 모래성이당. 잠깐만, 느리나? 빠를 수도 있어. 모래성이당 빠를 수도 있어. 하하! 시노크르 2.5배! 아! 자, 마지막 포켓몬 꺼냅니다. 경험치. 마지막 포켓몬. 둥실라이드 느리나? 둥실라이드 느리겠다. 둥실라이드는 야습 써야겠다, 그냥. 야습 공격! 띠띠따따따따.
괴상한 바람. <coughs> 아, 네, 이제 뭐 죽어도요, 여러분들. 자, 이제 마지막 포켓몬 둥실라이드 개피니까 둥실라이드는 얼음 포켓몬 꺼냅니다. 자, 고지 레벨 55. 싸운다. 고드름 떨구기. 회복약을 썼다. HP 풀피 회복. 하지만 고드름 떨구기. 야! 뻑. 계약하네? 다시 싸운다. 남 고드름 떨구기. 기충전 끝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마지막 4,000원 남았습니다. 이제 고드름 떨구기. 아, 자, 마지막 4,000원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4,000원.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아주 좋아요. 어우, 좋아요. 레벨 56. 유폭 아니야. 11,000원. 유폭 아니야. 자, 세 번째 4,000원 끝. 자, 다음, 따따따따. 후아, 내가 이겨서 새로운 챔피언이 되겠다는 계획이 산산조각 났어. 자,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자, 여러분들 이제 4,000원 깨면 바로 끝날 텐데, 연습 잠깐 치다 끝날 텐데 아쉬우니까 캠방이라도 좀 할까요? 바로 방종하기 좀 아쉬우니까 가방. 자, 기리개 조각 어딨지? 기리개 조각 여기 있나? 왼쪽에? 기리개 조각. 오케이. 그 다음 고급 산치약. 아, 그냥 방종할까? 자, 오른쪽 갑시다. 자, 여기는 마지막 강철 타입이에요. 여기 강철이요, 비행이요. 라이츄맨 첫 번째로 꺼냅니다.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비행인가? 라이츄 가자. 아, 비행인가? 자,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저 네 번째가 무슨 타입이었지, 얘가? 아, 비행이었나? 오, 뭐야. 자, 승리의 바람이 부는 쪽은 당신과 저쪽이 어느 쪽일까요? 비행이네? 자, 이제 마지막 4천왕. 얘 게임은 이제 챔피언 깨고 이제 끝입니다. 런치패드 친다며, 레드까지 한다며. 아니요, 4천왕까지요. 히히. 자, 덤벼라. 덤벼라. 자, 마지막 4천왕입니다. 자, 마지막 4천왕. 자, 얘는 숨 걸어왔다. 5마리. 자, 무장조. 자, 얘도 힛 라이츄.
자, 오케이. 라이츄 레벨 54짜리 싸운다. 아, 근데 너무 멀어. 근데 레드 깨는 거는 솔직히 너무 멀어. 자, 10만 볼트. 자, 10만 볼트. 오케이, 무장조. 아, 옹골참이네. 자, 압정 뿌리기. 자, 압정 깔립니다. 자, 그 다음 싸운다. 자, 여기서 회복력 다 빼야겠네요. 자, 10만, 뭐야. 회복력 안 쓰네? 똑똑하네? <coughs> 자, 경험치. 자, 다음. 자, 버렌지나. 아니, 왜냐면 방제 그렇게 했는데 이거 챔피언 깨고 이제 끝이에요. 싸운다. 나중에 레드랑 싸울 때만 그것만 따로 유튜브에 녹화하고 끝입니다. 버렌지나. 브레이브버드. 추추추. 레드는 내일 10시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약간 별로 인스타다. 오케이. 남 싸운다. 그 다음 10만 볼트. 자, 오케이. 10만 볼트. 차. 오케이, 굉장했다. 다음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벨 59. 자, 다음 스탯. 자, 다음 나눠갖고. 자, 다음 춤추새. 자, 춤추새 무슨 타입이지? 오늘 10시, 오늘 10시요. 춤추새 54. 자, 다음 10만 볼트. <coughs> 오늘 10시. 자, 한방, 네. 다턴의 마지막. 자, 경험치 나눠갖고 레벨 56. 자, 레벨 58. 다음 레벨 58. 다음 크로벳 또 싸웁니다. 자, 레벨 54짜리. 자, 싸운다. 자, 10만 볼트. 아, 잠깐만. 사이클리스크 그랬나? 사이클리스크. 아, 맞아. 그리고 레드가 아니라 그린으로 싸울 거예요, 여러분들. 네. 10만 볼트. 내일 배틀한 다음에 그래, 그린과 싸우고 경험치 올라갑니다. 나눠갖고. 자, 레벨 54. 자, 다음 완큰부리 마지막 그린과 싸우고 배틀. 세계 배틀 할 겁니다. 레벨 55짜리. 자, 10만 볼트. 혼란 풀렸다. 자, 끝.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챔피언만 남았나, 이제? 경험치. 자, 레벨 60. 자, 다음. 자, 레벨 57. 레드는 유튜브에 있습니다, 근데. 자, 잊게 하지 않는다. 아, 레드는 유튜브에 있는데? 왜 사람들 궁금해하지? 자, 네 번째 4천원까지 끝. 자, 이제 마지막 챔피언. 당신 알로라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덕그덕. 자, 마지막으로 올라갑시다. 벌써 포켓몬 리그? 아, 벌써가 아니라 끝났어요, 이제.
문버전 울비 안 받지 않았나? 아, 울트라 비스트 안 할 겁니다. 녹화. 네, 녹화 안 할 겁니다. 그건 썸버전에서 했기 때문에. 아, 잠깐만, 치료해야 되는. 동시에 방송 시간이 좀 적다고 생각 안 되니? 아, 왜냐하면 형님, 제가 지금 몸 감기 때문에 아파서 1월 전까지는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네. 오랜만에 오셨나봐요. 이거 계속 말했는데. 감기 때문에 방송을 길게 못해요. 1월 달부터 미션이고 1월 달부터 길게 하는 겁니다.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도 말했는데. 자, 마지막 4천원 다 깼고 이제 챔피언. 자, 여기 앉으면, 자, 쿠쿠이 박사, 이제부터는 네가 포켓몬 리그 챔피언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사실은 또 한 명과 싸워야 된다. 그 트레이너는 물론 나다. 새로운 리그의 출발을 축하하는 자리에 어울리는 포켓몬 승부를 하자. 자, 싸웁시다. 방제가지고 장난 그만요. 아니 형님, 아, 원래 ladder 깰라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녹화 보면 돼요, 유튜브에. 네, 유튜브 올라가면 보면 돼요, 위험해요님. 아, 잘 모르는데 그렇게 말하면 섭섭합니다. 네. 자, 레벨 57. 내가 뭐 평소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자, 사이코키네시스. 그쵸? 방지낚시를 자주 한다고? 아, 이거는 솔직히 블랙이다. 뭔 소리야, 방지낚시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자, 루가루암 다시 싸운다. 자, 사이코키네시스. 자, 깨물어 부수기. 아, 악타입. 자, 오케이. 방어 떨어집니다. 잣! 마무리. 오케이, 자, 쓰러졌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난 나눠갖고, 그 다음 잠만보. 자, 잠만보는 짜랑고 우거. 자, 짜랑고 우거 돌아와. 짜랑고 우거. 자, 레벨 54. 자, 다음 잠만보. 자, 레벨 56짜리. 자, 싸운다. 아, 뾰족한 바위 싸운다. 이거는 정령물사 경영권 아니냐? 한방 아니냐? 솔직히? 두두두두 한방 아니냐? 제트파워 몸에 둘러싸였다. 남 전력 제트기술 전력물사 경영권. <coughs> 아이씨. 한방! 푸! 푸! 오케이, 네. 잠깐만, 한방입니다. 굉장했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3750. 자, 다음 나인테일 얼음 타입. 자, 그냥 싸웁니다. 갑자기 얼음 타입이네. 자, 레벨 56짜리. 자, 싸운다. 자, 스카이어퍼.
자, 얘는 탕후리 꺼냅니다. 안되겠다. 자, 레벨 58. 얘 얼음 페어리였나? 싸운다. 자, 플레어 드라이브. 신배부적. 아, 얼음 페어리였나? 아, 그랬나? 플레어 드라이브로 끝내면 됩니다. 좋아. 옳지, 한방. 그렇게 굉장했다. 자, 반동 데미지. 남 경험치. 자, 레벨 59. 남의 스탯. 자, 원수갚기를 배우고 싶다. 원수갚기는 네, 안 배웁니다. 네. 나인테일 알롤라 폼이에요. 자, 레벨 57. 자, 레벨 59. 다음, 어흥염. 자, 어흥염. 와, 자, 어흥염 어떡하냐? 레벨 58. 자, 블락 타입. 분함의 발구르기. 와, TDR. TDR. 아! 아. 어떡하지? 얘는 뭘로 조지지? 따라키 꺼냅니다. <coughs> 잠깐만. 얘 포켓 몇 마리 남았어요? 박사님? 박사님? 3마리? 나는 4마리. 근데 한 마리 개피? 자, 치근거리기도 한 배네. 그냥 치근거리기 때립니다. 오, 내가 더 빨라? 오, 탈인데 제트 기술을 쓰는 클라스. 네, 박사 클라스. 자, 3마리 남았습니다. 다이나믹 풀플레임 전용기. 어우, 네. 때리는데 거의 원격 수준. 탈이 대신 받습니다. 응, 데미지 안 달아? 실무득. 오케이, 박사님 지리고요. 싸운다. 치근거리기. 아, 네, 박사님 지립니다. 전용기 아닌데? 아, 그래. 자, 다음. 고개 들었다. 그 와중에 에투샤도 포함. 아! 자, 공격 떨어져서 살았다. 자, 끝내면 됩니다, 이제. 싸운다. 자, 치근거리기. 와. 맞지 않았다는 좀 심하지 않았냐? 맞지 않았다는 좀 심했다. 치근거리기. 치근. 공격 떨어져라. 공격 떨어집니다. 플레어 드라이브. 아, 맞고 죽지 뭐. 자, 이러면 저도 3마리 남았고 산도 3마리 남았습니다. 서로 3마리씩 남았는데 반동 데미지 입었다. 자, 이러면 이 상태에서 따라큐 스피드가 몇이지? 와, 은근히 높네? 117이네? 높은데?
아닌가? 자, 라이츄 꺼냅니다. 자, 불 악타입한테 라이츄를 괜히 꺼내서 라이츄가 할 일이, 와, HP1! 네, 라이츄가 할 일이 있죠. 기르게 조각으로 따라큐를 살리는 일이 있습니다. 게이득? 맞지 않았다. 어우, 야, 게이득인데요? 그러면 고급 상취약으로 따라큐를 풀피로 만드는 일도 있습니다. 게이득인데? DDR! 따다다다! 우와. 오케이. 굉장했다. 자, 다음 따라큐를 꺼냅니다. 자, 따라큐. 자, 다음에 스텔스락 데미지를 받겠지. 오케이. 남 싸운다. 자, 치근거리기 3개밖에 안 남았어. 치근거리기 PP가 얼마 안 남지 않았어. 플레어 드라이브. 자, 타리 대신 맞습니다. 자, 얘 잡으면 이제 포켓몬 2마리 남았을 텐데. 탈무륵 탈무륵 아이씨 무륵. 자, 다음 싸운다. 자, 치근거리기. 어우, 야, 엉념 끝. 자, 2마리 남았습니다. 경험치. 왠지 마음속으로 지기를 바라고 있다. 자포코일. 아, 아니 왜 러스트캐논 쓰겠네. 아니 왜 기르게 조각. 아니야, 기르게 덩어리. 탕구리 살립니다. 탕구리. 러스트 캐논. <coughs> 기르게 덩어리 다 써야지. 자, 쓰러졌다. 다음 텅구리가 나가는데, 아, 얘 좀 세다고. 이거 스테슬라 때문에 좀 셉니다. 스테슬라 때문에 좀 셉니다. 그 다음 싸운다. 분함의 말구르기로 끝내버립니다. 4배. 아, 이제 한 마리 남았어요. 어야, 옹골참 아니겠지? 뼈다귀 부메랑. 응, 피레침? 어. 자, 그 다음에 스피드 올리자. 싸운다. 스피드 올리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해보냐 괜찮아. 빼버려요. 해보냐 빼고 좋네요. 자, 니트로 차지. 부았다. 옳지. 스피드가 1랭크 올라갑니다. 잠깐만요. 가방. 아, 포켓몬. 자, 스피드 몇이냐? 원래 87이요? 자, 오케이. 2배로 올려버립시다. 니트로 차지. 자, 174로 올립니다. 뿜! 옳지. 굉장했다. 스피드 2랭크. 오케이. 자, 마지막 포켓몬 한 마리 남았습니다. 마지막 포켓몬 한 마리. 워글. 마지막 워글. 노멀 비행이라서 섀도우는 못쓰고 플레어 드라이브 때려야겠네. 싸운다. 플레어 드라이브. 부아! 부아!
어? 어? 순풍이요. 스피드 2배요. 괜찮아. 끝났으니까요. 네. 회복약? 아! 회복약띠? 이히. 플레어 드라이브. 부어. 부어. 아우, 난수. 아. 자, 워글 인파이트 있나? 자, 고지 꺼냅니다. 아, 고지. 자, 레벨 57. 끝났어요. 아이, 얼음바위인데. 아, 네. 얼음바위가 고드름침으로 <coughs> 뭐냐, 회복약 몇 개나 쓰는 거야? 고드름침. 삐. 자, 2회에서 5회 때립니다. 고드름침. 자, 3번 남았습니다. 고드름침. 설마 5번? 설마 5번? 한 번 더. 아, 아니야. 싸운다. 자, 고드름침 끝! 브레이브버드. 네, 데미지 안 답니다. 네, 뭐. 반감이기 때문에. 브레이브버드. 아, 반동 데미지. 자, 마지막으로 끝냅니다. 고드름침 끝! 자, 이렇게 해서 챔피언 끝나고 문버전도 스토리를 다 깼습니다. 에투샤 끝! 뭐 엔딩이랑 이런 건 필요 없죠? 그린이랑 싸우는 거는 다음 영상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58. 이겼다. 힛! 13,920원. 울트라비스트는 썸 버전에서 보세요. 딱로 녹화 안 할 거예요. 정상에서 말했지. 모두 최강이니까. 꿈이 이루어졌다. 너희 덕분이다. 끝났네 이렇게. 카부코코고 이런 거 다 썬 버전에 있습니다. 스토리. 챔피언 등록하는 건 봐야지. 그럼 첫 챔피언 영혼의 기록하자. 자, 등록은 해야지. 알로라 초대 챔피언을 축하합니다. 자, 알로라 라이츄, 남 고지, 배틀트리 50연승 할 거예요. 남 따라큐 내일, 남 텅구리, 그 다음 짜랑고고, 남 질뻑이, 알로라 질뻑이. 자, 끝. 자, 이렇게 해서 도감등록 끝. 자, 오늘은 10시에는 배틀할 겁니다.